오늘은 이슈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해 그리고 올해 초는 기록적으로 낮은 실업률의 시기로 기억이 될 겁니다. 최저 3.5, 3.4까지 떨어졌던 이 실업률은 노동시장의 주도권이 완벽하게 근로자에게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근로자들의 요구는 다 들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죠. 코로나 팬데믹 때 많은 기업들이 요구했던 원격 근무, 재택근무, 이걸 놓고 팬데믹이 끝난 이후에도 기업과 근로자는 계속 싸워왔습니다. 기업들은 어떻게든 재택근무 비중을 줄이고 한 명이라도 더 출근을 시키고 싶어 했고, 근로자들은 애써 잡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최대한 이 재택근무를 지켜내기 위해서 또 굉장히 애써왔죠. 하지만 이제 점점 더 그 균형점이 기업으로 넘어가고 있다. 그런 지표들이 하나씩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마존에서 나온 이 정책은 정말 이 상황이 많이 바뀌었다는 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의 대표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매트 가먼이 아마존 주 5일 정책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강조를 하면서 너네 이거를 좋아하지 않으면 나가라, 퇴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 너네 말고도 일할 사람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죠. 실제 최근에 재택을 포기하고 돌아선 기업들은 JP 모건, 골드만삭스, 테슬라, 월마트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불앤베어 시간에서 전해드렸지만 이 구글의 전 CEO 에릭 슈미트 역시 구글의 원격 근무가 생산성을 떨어뜨린 주범 중 하나라고 비판했다가 또 맹공을 받고 나중에 그 발언을 철회하기도 했습니다. 여튼 재택근무를 포기하던가 아니면 퇴사를 해라. 이거는 다시 강조드리지만 노동시장의 주도권이 기업에게 넘어갔음을 상징하는 그런 지표일 수 있고, 이런 상황이 결국은 노동시장 전체와 또 실업률에 단기로 장기로 어떤 영향을 주느냐, 이게 또 중요할 수 있는데, 사실은 여기서 이 여성들의 반응이 좀 중요합니다. 왜냐면 그동안 이런 가설이 좀 많았거든요. 지금 최근에 보시면은 이게 여성 경제활동 참가율이죠. 이 남성보다 여성이 압도적으로 훨씬 가파르게 이 참가율을 늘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가설이 이런 게 있었어요. 알고 보니까 재택이 되니까 여성들이 육아와 근무를 병행할 수 있기 때문이었다. 이런 가설이 노동시장을 관통했던 그런 가설인데, 그런데 이 주도권이, 고용시장 주도권이 기업으로 넘어가고 유연근무제, 재택근무제 이런 옵션이 줄어든 상황에서 이게 유지가 될 수가 있겠느냐. 만약에 이 가설이 맞아가지고 다시 여성의 경제활동 포기를 선언하는 그런 사례가 늘어난다면 고용시장을 다시 또 재평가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닥칠 수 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만약에 이런 게 된다면은 아예 노동시장에서 나가버리는 그런 여성이 늘어나면서 아예 이분들은 노동시장에서 자체에서 이탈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분들의 이탈이 실업률을 내리는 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다. 왜냐하면 실업률은 이렇게 정의가 되는데 여기서도 빠지고 여기서도 빠지고 분모 분자가 다 빠지는 거죠. 이런 노동시장의 역학 우리가 읽어낼 수 있고요. 하지만 만약에 반대라면, 이렇게 근로조건이 바뀌고 있지만 이게 끄떡이 없다면 그때는 실업률 상승을 우리가 점칠 수 있겠다. 이런 점을 짚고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건 스탠리의 이 보고서, 장기적 관점에서 미국 시장을 바라보기에 큰 view를 갖기에 굉장히 좋은 보고서인데, 제목 미국 리쇼어링 10조 달러의 기회. 미국은 재산업화의 초기 단계에 진입을 하고 있고 이게 10조 달러의 기회로 보인다. 이 기회는 무려 20년간 침체됐던 미국 경제 성장을 회복시킬 것으로 본다. 근데 인건비도 비싸고 물가도 비싸고 그래서 제조업하기에 안 좋은 미국에서 뭔 재산업하냐. 가능하다. 왜? 기술 확산이, 즉 이 고용을 동반하지 않는 고용의 어떤 의존이 낮은 산업의 발전이 저임금 고용의 이점을 줄이고 있기 때문이다. 이에 따라서 해외 아웃소싱은 지난 40년간 지속됐지만 다시 큰 흐름이 미국 내 생산으로 기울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리쇼어링이 미국 제조업의 투자 증가와 더불어 향후 몇 년 동안 미국 경제의 성장을 또 촉진할 것이다. 이게 보고서의 핵심 내용이고요. 실제 그래서 미국 제조업의 FDI는 팬데믹 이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제조업 건설 프로젝트는 팬데믹 이전 대비 300% 증가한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서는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내용입니까? 전 세계의 돈과 인재와 이제는 제조업까지 미국으로 꾸역꾸역 몰려들고 있다. 이제는 AI를 기반으로 한 산업이 결국 제조업을 이끌고 있고 이 분야 최고의 인재, 최고의 기술, 또 기술을 발전시키는 최고의 대학 다 미국에 있기 때문에 결국 이런 것들이 미국을 더 강하게 할 것이다. 이런 게 보고서의 요약입니다. 이런 보고서 신뢰하신다면 결국 미국 장기적 관점에서는 계속 경제가 돌 수밖에 없다. 꾸준히 GDP가 성장하는 게 이해가 된다. 왜? 미국 자체 소비로 굴러가는 경제도 어마어마하고 굉장히 파워풀한데 돈도 많은데 세상에 다른 나라까지 돈을 싸들고 와가지고 미국에 투자를 하고 있다. 어디 후진국에 공장을 짓는 게 아니고 미국에 짓고 있다. 이런 점은 이 보고서가 내용대로 경제가 흘러간다면 미국 경제의 위력이 우리 생각보다 거대할 수 있다. 이런 점을 보여주고요. 지금 그래서 미국 경제는 여튼 겉보기로 너무 좋다는 게 경제학자들의 결론입니다. 근데 이게 이 경제를 평가하는 것조차 우리는 이성으로 보지 않고 감성으로 본다. 이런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최근에 CBS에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근데 10명 중 6명이 미국 경제가 상당히 나쁘다 혹은 매우 나쁘다 이렇게 묘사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전체 인구의 52%가 4년 전에 비해 지금이 더 나쁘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이 비율이 4년 전에 비해 경제가 나쁘다고 본 비율이 역사적으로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그럼 뭡니까? 뭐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아니, 겉보기에 막 GDP 2분기 3% 성장하고 어제 전해드린 GDP 나우 3.4% 3분기 성장한다는데 겉보기에 미국 경제가 이렇게 좋은데 왜 60%냐? 경제가 나쁘다고 하는 사람이 왜 그런지 봤더니 다 이 자기 상황에 맞게 평가를 하더라. 일단 1번, 정치가 있더라. 해리스 지지자의 66%는 경제가 좋다고 하는데 트럼프 지지자의 12%만 경제가 좋다고 한다. 아니 무슨 지지자에 따라서 월급이 달라지고 소득이 달라지고 물가가 달라집니까?
이건 말이 안 되죠. 그냥 사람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거예요. 트럼프 지지자는 해리스가 싫으니까, 정권이 바뀌는 게 좋으니까 뭔가 지금 경제가 나쁜 느낌이 드는 거고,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경제가 좋아야 재선이 되니까 좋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자면 이 교육 수준의 문제. 설문 보니까 대학 학위를 가진 47%가 경제가 좋다고 한 반면 대학을 졸업하지 않은 고졸 이하는 29%만 경제가 좋다고 한다. 이거는 거듭 말씀드리지만 잘 사는 사람은 더 잘 살게 되는 지금 구조. 지금 미국에서 STEM 전공에서 석사 받고 박사 받고 IT 기업 취직한 사람들 높은 연봉에 높은 복지에 살기 너무 좋지만 고졸이야 단순 노무직하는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먹고 살기가 힘들다. 하지만 어떻다? 잘 사는 사람의 숫자가 빵빵하고 이들이 쏟아내는 소비가 저소득층에서 덜 늘어나는 소비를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은 겉보이 경제가 좋게 나온다. 이런 결론 나오고요. 물가도 보시면 지금 CPI 기준 2.4까지 내려왔죠. 하지만 물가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이것도 내가 자주 사는 물건값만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1년 전과 비교 안 하고 3, 4년 전과 비교합니다. 설탕, 라면 이런 거 1년 동안에는 별로 안 올랐겠죠. 하지만 4년 전보다 20에서 25% 올랐다. 지금 저소득층은 가뜩이나 월급 높은 사람에 비해서 소득이 별로 안 늘었어요. 근데 4년 전 물가를 기억하면서 또 마트를 자주 가다 보니까 막 짜증이 나고 이런 게 경제가 좀 안 좋다. 지금 1년 사이에 물가가 2.4 오른 게 자랑이냐? 4년 전보다 25% 올랐구만. 이러면서 경제를 부정적으로 평가를 한다. 심지어 지금 미국 증시 사상 최고치인 거 여러분 아시죠? 우리 한국 투자자분들 모르시는 분 거의 없을 겁니다. 근데 미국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거를 모른다고 합니다. 갤럽의 조사에 따르면은 미국인 10명 중에 6명만 주식을 소유하고 있는데, 그래서 미국인 10명 중 4명만이 설문에서 주가가 연초보다 높다 이렇게 답을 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10명 중 3명은 같거나 더 낮다. 상황을 아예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떨어진다고 생각하는 거죠. 30%의 미국인은. 다우가 사상 최고라는데 이 사람들 몰라요. 근데 뭐야? 근데 내 주식 왜 떨어졌지? 이러는 거죠. 이것도 정치가 좀 개입이 되는데 이것도 좀 웃긴데, 해리스 지지자는 절반이 올해 증시가 올랐다는 걸 아는데 트럼프 지지자는 36%만 그렇다고 답을 합니다. 정당 지지에 따라서 이렇게 팩트를 바라보는 인식도 다를 수 있다. 사람은 역시 전혀 합리적인 동물이 아니다. 이런 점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데이터 보시면은 미국 경제를 좀 다각도로 심리 그 내면까지 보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재미있는 뉴스를 가져왔는데 제가 트럼프 해리스 당선 확률 중계할 때 이 폴리마켓 인용을 많이 했죠. 근데 월저널이 이 폴리마켓 음모론을 제기하고 나왔습니다. 조작 논란 제기하고 나왔는데 어떤 거냐? 이 2주 동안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다. 근데 이런 급등 내면에는 트럼프가 이길 거라는 베팅에 약 3천만 달러 암호화폐를 쏟아부은 이 4개의 계정 조작이 의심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렇게 한 블록체인 분석회사 대표가 인터뷰했는데 그거를 월저널이 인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프레디 9999, 테오4, 프린세스 카로, 미치 이 4개의 계정이 트럼프에게 거액을 베팅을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당선 확률이 올라가게 한 그런 정황이 있는데 마침 그 돈이 다 이 크라켄이라는 이 암호화폐 거래소에 있는 예치금에서 나왔다. 그러니까 뭔가 결정적인 근거는 없지만 정황상 의심이 된다. 이런 거고요. 이런 보도가 나가니까 역시나 댓글창이 난리가 났습니다. 미국 선거를 보고 우리나라에서도 댓글이 갈리는데 자기네 나라 선거니까 오죽하겠어요. 이런 민감한 주제에. 그래서 어떤 내용이 왔다 갔다 하냐. 왜 월저널 편파 보도하냐. 월저널이 찌라시 타블로이드로 전락했다. 요즘 월저널이 친해리스 관점으로 돌아선 걸 봤는데 이런 보도까지 나왔다. 반대로 아니 공정한 보도를 하는데 뭐가 편파적이라는 거냐. 역시 폴리마켓은 믿을 수 없다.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 가운데 또 누군가가 이거를 들고 왔습니다. 근데 그 조작 논란을 제기했다고 보기에는 뭔가 다른 베팅 사이트도 트럼프 우위로 좀 넘어섰다. 이런 내용이죠. 여튼 재밌는 뉴스니까 가져와 봤고요. 판단 여러분께 맡기고 정말 또 다시 강조드리지만 저는 해리스, 트럼프 둘 다 편이 아닙니다. 저는 투표권이 없는 한국 사람이에요. 또 매경이 트럼프 지지 언론이냐, 매경 해리스에게 줄 섰냐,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지금 미국 대통령 선거를 편파 방송에서 매경이 뭐 얻을 수 있는 게 전혀 없습니다. 저도 전혀 없습니다. 정말 오해가 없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월가월부 구독과 좋아요, 많은 사랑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